그리고 세 번째, 이제 오늘 세 번째가 가장 오늘 말씀에서 어쩌면은 우리 자녀들에게 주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 아닌가 싶습니다. 세 번째는 자녀가 자립하도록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좀 제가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빌립보서 다 같이 한번 성경을 좀 찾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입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십삼 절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빌립보서 사 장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십삼 절 보니까 이렇게 말씀합니다. 나를 강하게 하시는 그리스도를 통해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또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나, 어, 읽어본 것 같기도 하고, 어, 하는 이제 느낌이 들었는데, 우리 예전에 이제 개역 성경이었죠. 개역 성경에는 이렇게 이 부분을 번역을 했는데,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좀 낯익지 않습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참 우리가 좋은 말씀이고 자녀들에게 이렇게 권면해주고 용기를 주는 이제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이 말씀을 우리가 읽기 전에 꼭 읽어야 되는 말씀이 있습니다. 그 말씀이 빌립보서 사 장 십일 절 십이 절 바로 앞에 있는 절입니다. 십일 절 십이 절을 읽은 다음에 십삼 절을 읽어야 됩니다. 십일 절 우리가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궁핍해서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어떤 처지에 있든지 거기에 만족하는 것을 내가 배웠노라. 내가 비천한 데 거하는 것도 알고 풍부한 데 거하는 것도 알아. 어디서나 모든 일 가운데서 배부르게 지내는 것과 배고프게 지내는 것, 풍부하게 지내는 것과 궁핍하게 지내는 것을 다 배웠노라. 아멘. 이 말씀을 한 다음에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 말씀을 합니다. 무조건 그냥 다 주세요, 다 주세요 하고 아니라 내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다 할 수 있으려면 뭐를 처음에 배워야 되냐면 오늘 십일 절, 십이 절 안에 있는 말씀, 이 말씀들 처음에서 내 처지 안에서 내가 만족할 줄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가 가난하게 되면은 가난한데 내가 자족할 줄 알고, 부유한 데서는 부유한 대로 내 처지에 주시는 대로 그대로 자족할 수 있어요. 만족할 줄 알아야, 그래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다라고 오늘 우리 자녀들에게 특별히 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내 환경에 내가, 내가 한 달에 버는 돈이 얼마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뭐 백만 원을 벌든지 삼백만 원을 벌든지 오백만 원을 벌든지 다 만족을, 뭐 이렇게 만족을 할 수도 있지만 안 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그죠? 나는 좀 더 벌었으면 좋겠다.
아내들은 입장은 그렇죠. 좀 더 벌어와라, 더 벌어와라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하죠. 또 남편들은 그렇죠. 이렇게 여기에 맞춰 살아라, 맞춰 살아라 이렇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얼마를 예전에 제가 이제 우리가 미국에 이제 연수 나갔을 때, 아 이제 한인인데 미국에 시집 갔는데 거기에서 이제 시부모가 그 이제 시어머니죠. 미국인 시어머니가 이 옛날 칠십 년대 시집 왔으니까 우리나라 참 못 살 때죠. 그렇게 이야기를 했대요. 아, 미국에 오면은 아마 뭐 다 뭐 떵떵거리고 잘 사는 줄 생각할 것 같은데 안 그렇다고, 내가 얼마를 남편을 벌어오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벌어온 돈을 아내가 어떻게 쓰느냐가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했다라고 저희한테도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튼 우리가 오늘 이 말씀들을 통해서 저는 우리 자녀들이 사회생활 나가면은 처음부터 뭐 월급을 오백만 원, 천만 원 뭐 그런 직장이 어디에 있습니까? 처음 첫 월급을 그렇게 주는 데가 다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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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다 시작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내가 주어진 것에 맞춰서 살 줄 알고, 내가 부족하면 부족한 대로 살 줄 알고 맞춰 살 줄 알고 그렇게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걸 못 견디면 어떻게 됩니까? 자꾸 남한테 비교를 합니다. 저 집은 저렇게 사는데, 저 집은 무슨 차를 타는데, 저 집은 아파트가 몇 평인데, 뭐 어떻게 하는데, 자꾸 비교를 하고 비교를 하면 그 다음 무슨 일이 생겨? 싸우기 시작하죠. 너는 왜 그거밖에 못하냐? 너는 저 집은 뭐 한다는데, 저 집은 어디 여행 갔다는데, 어디 지금 어디 갔다는데, 이러면 싸움밖에 안 되는 거예요. 가정이 행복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꾸 비교. 내가 여기에 자족하지 못하면 자꾸 싸우고 그냥 분란만 생기고 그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또 이 말씀에 조금 더 나아가서 특별히 우리 자녀들한테 좀 실패를 가르쳐주면 좋겠어요. 저도 옛날에, 뭐 옛날도 아니죠. 지금도 일을 하고 있지만은 대학원 시절부터 이렇게 해보면은 실험을 연구를 하면은 실험을 굉장히 굉장히 많이 실패를 하고 잘못하고, 그래서 교수님께 엄청 욕을 많이 듣는, 아침부터 한 두 시간 연속으로 이렇게 꾸중을 들어요. 어, 아시다시피 제가 잡생각이 좀 <laughs> 많아요. 하면서 자꾸 딴 생각을 해요. 이러면, 이러면 더 좋지 않아요? 저러면 더 좋지 않아요? 요렇게 돼보고 저렇게 돼보고 이렇게 돼보고 제가 막 바꿔요. 교수님은 요거 해라고 했는데 요걸 또 하면서 제가 계속 바꿔요. 그렇게 너 왜 시키지도 않은 짓을 했냐고 자꾸 이렇게 하면서 실패를 어마어마하게 많이 해요. 근데 저는 항상 이렇게 마음속에는 실패를 하면서 아, 요렇게 하면 실패한다. 요거 하나만큼은 자신이 있어요. 어떻게 하면 실패하는, 잘 실패할 수 있는 건 알겠더라고요. 그러면 그 반대로 말하면 뭡니까? 요것만 비껴가면 돼요. 실패하는 걸 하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실패 안 하는 거를 굳이 쫓아가지 않더라도 요것만 안 하면은 내가 실패 안 하겠구나 하는 걸 알겠더라고요. 우리 사회생활 이제 아이들 하다 보면 어떻습니까? 실패할 일 많습니다.
하, 그냥 마음이 안타까워가지고 엄마 아빠가 나서가지고 내가 다 해줄게, 다 해줄게. 그 너는 가만히 있어. 내가, 내가 대출 다 받아주고 내가 다 해줄게. 요렇게 하지 마시고요. 한번 자기 손으로 해보고, 저희 아이들한테도 이제 시험 치고 하면은 제가 그랬습니다. 제 아내한테도 땅바닥 한번 찍게끔 만들어줘라고. 꼴등을 한번 찍어야 정신을 차린다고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너무 봐주지 말라고. 꼴등을 한번 바닥을 한번 찍어야 된다고. 수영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영장 가가지고요, 자꾸 물에 떨라고 하면 깔아앉습니다. 코 딱 잡고요. 저는 그랬습니다. 저수지 가고 코 잡고 돌 안고요. 그렇게 저수지 바닥을 걸어가요. 이렇게. 땅바닥을 먼저 찍어야 돼요. 땅바닥을. 땅바닥을 이렇게 한번 딱 찍고 나면요, 그때부터 몸이 자꾸 떨라고 그래요. 나는 이제 밑에가 부드럽지가 않거든요. 가봤거든요. 가보면 겁 안 납니다. 땅바닥을 찍어야 겁이 안 나는 거예요. 안 찍어보니까 계속 겁이 나는 거예요. 내가 여기 갈까 싶어서 겁이 나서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가면 별것도 없어요, 솔직히. <laughs> 그냥 한번 찍으면 돼요. 우리 자녀들한테 자족하는 걸 가르치려면은 좀 실패하는 것도 한번 경험도 하게 해주고, 내가 다 그냥 해주려고 하지 마시고 그런 것들을 자족하는 법을 먼저 한번 가르치면 좋겠습니다.